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 좀 시간이 나가지고 낮에 혼축을 좀 하려고 왔는데 기술 연마죠. 이 축구화를 제가 거의 안 써가지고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차고 좋은 분께 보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들고 왔었는데, 아니 오랜만에 신어보니까 너무 좋은 점이 많아서 제 주력 기종인 모렐리아 네오 베타 4 재팬, 손흥민 선수가 한때 신었던 스피드 포탈이었나요? 이름도 까먹었네요. 이 제품이랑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신었던 이유는 일단 발볼이죠. 발볼이 상당히 넓고요. 굉장한 발볼러에다가 발등이 좀 두툼한 편입니다. 웬만한 신발을 신으면 발등 때문에 좀 문제가 가끔 있는 미즈노가 발볼이 다 대부분이 넓죠. 제가 신었던 미즈노 제품 중에서도 전족부 부분은 엄청나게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베타 말고 일반 모렐리아 네오 제품은 길이감은 약간 짧아요. 그거는 275를 신었을 때 특히나 제 왼발이 길어서 왼발이 아픈데 이 제품은 앞에가 그냥 딱 맞습니다. 오히려 모렐리아 네오 베타 3 버전보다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아요. 3와의 또 차이점이 여기 중족부라고 하죠. 3보다 훨씬 탄탄해요. 처음 신었을 때 좀 아픕니다. 40분 정도 워밍을 해도 약간 꽉 끼는, 저보다도 두꺼우신 분들은 조금 지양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신발은 진짜 많이 남습니다. 그거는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밟았을 때 접지력이 꽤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NG고 FG인데 FG 중에는 조금 짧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신기에도 꽤 괜찮았고요. 얘를 신었던 적은 거의 비 오는 날이었어요. 얘가 아까워서 얘를 <laughs> 비 오는 날 굴렸습니다. 일단 이 친구 둘이 비교했을 때 얘는 처음 사서 딱 신잖아요. 들어가기가 힘듭니다. 진짜 타이트하고요. 다 꽉 잡아줍니다. 약간의 발볼러도 신을 수 있을 정도. 여기에 끈이 있는 버전이 있는데요. 끈이 있는 버전은 진짜 타이트합니다. 그건 저는 못 신어요. 발볼러들이 아디다스 손흥민 선수 축구화 신고 싶다, LL 버전이죠. Laceless 버전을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예 여기 자체가 꺾여 있습니다. 발리라고. 요게 기본이에요. 진짜 가볍습니다. 정말 가벼운데 약간 더 가벼운 느낌? 피부가 공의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공을 딱 찰 때 진짜 그 느낌이 빡 납니다. 아, 이게 보정도 해주면서 타격했을 때 약간의 완충을 해주면서 공이 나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감속이 되겠죠? 어딘가로 에너지가 하면서 샥 퍼지겠죠. 근데 얘는 그냥 여기에서 딱, 그래서 슛 부분에서 꽤나 강점이 있다. 얘는 좀 튕겨 나가죠. 얘는 탁 진짜 달라붙습니다. 비 오는 날에 좀 미끄럽습니다. 얘보다 짧아가지고. 아, 나온 김에 바람 넣는 건데요. 이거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얘를 똑 뽑으면 켜집니다. 이렇게 생긴 주머니도 같이 주는데 충전기가 들어있고요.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이 친구가 있습니다. 8psi 정도로 해놓고, 자, 여기다가 누르면은, 자, 알리에서 샀고요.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 시간 될 때 한번 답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